루테인 제아잔틴 차이점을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트를 전체적으로 읽으시면 루테인 제아잔틴 차이점을 이해할 겁니다. 루테인 제아잔틴 차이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모두 읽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래에서 알아봅시다. 여러 연구에서 루테인과 제아잔틴 사이에 많은 차이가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주요한 것은 그들이 취하는 다른 형태와 다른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의 차이점은 식이 보조제와 관련하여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영양소는 신체에서 함께 작용하여 자유 라디칼과 싸움으로 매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로티노이드. 황반 색소로 알려진 것 외에도 카로티노이드는 우리 눈과 뇌에서도 발견됩니다. 그들은 자유 라디칼의 해로운 영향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눈 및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슈퍼옥사이드 및 하이드록실 라디칼 제거. 루테인 및 제아잔틴과 같은 크산토필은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합니다. 슈퍼옥사이드와 하이드록실 라디칼을 모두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외선으로부터 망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은 또한 항혈관 신생 특성을 갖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식이 항산화제는 안과 질환의 병력이 있는 사람들의 건강에 유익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용성 영양소. 여러 연구에서 식이 제아잔틴과 루테인이 연령 관련 황반 변성 에이엠디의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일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제아잔틴과 루테인은 다양한 과일과 채소에서 발견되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또한 잠재적인 항암 활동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항산화 특성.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잘 섭취하는 것은 전반적인 눈 건강에 중요합니다. 이러한 항산화제는 망막을 손상시킬 수 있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백내장 및 연령 관련 황반 변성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항산화제는 자외선, 유브이, 광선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피부세포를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제의 좋은 공급원을 섭취하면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일광화상을 예방할 수 있으므로 일일 식단에 반드시 포함시키십시오.